나도 이제 오십이 다 돼가는데 아마 외국은 못 가보고 미국도 못 가보고 죽을 것 같다. 그래 그랬었더니 어떤 분이 목사님, 목사님 미국 가시게 제가 기도하겠어요. 그런 분이 나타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주여, 내 믿음이 없으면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미국에 가야 하는 이유가 어떤 분이 미국 왜 가냐니까 모르지만 그냥 햄버거 하나 먹으러 간다 그러더라고. 내가 뭐 햄버거 하나 어, 뭐 먹으러 뭐 영어도 잘 못하는데 미국 가고 싶겠어요? 만약에 주님 뜻이 미국에 있는 영혼들에게 하나님 말씀이 필요하다면은 주님이 길을 여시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돈 없는 김 목사라도 길을 여시지 않겠어요? 여러분이 배낭 여행 몰고 그냥 미국 가는 거하고 김 목사가 미국 가는 거하고 같은 겁니까? 달라요.
네.
복음 위해서 가는 거예요.
네.
복음 위해서. 멕시코에 있는 선교사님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은 외국을 못 간 게 아니라 한국에 사명이 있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거예요. 저는 멕시코에 사명이 있기 때문에 갱단이 있고 마약하는 멕시코를 위해서 기도하고 거기서 살고 있는 거예요. 저는 조국에 가고 싶어서 날마다 울어요. 마찬가지잖아요. 일본에 사는 분은 일본에 사명이 있는 거고 홍콩에 있는 분은 홍콩에 사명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 생각해 보면 누군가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김 목사님이 가난한 교회에 계시지만 언젠가는 홍콩에 가서 대만에 가서 미국에 가서 프랑스에 가서 주의 복음을 전해주는 날이 오기를. 그건 뭐예요? 예수님의 영이 임하신 분들이죠.
네.
여러분 그 마음을 하세요. 여러분이 돈 모아가지고 외국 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하나님 종들이 외국에 가서 복음 전하는 건요, 여러분 놀러 가는 거하고 차원이 다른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이 아, 주님 나 코로나 그러면 안 가본 나라가 너무 많은데 어디 갈게요, 이런 기도만 하지 마시고 그것 때문에 돈 모으지 마시고요.
네.
정말 하나님의 종들이 일생이 대한민국 땅에만 머물러 있는 게 얼마나 안타까워요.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나라들이 얼마나 많고 아직도 주님을 모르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 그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에 의해서 목사님 사모님이 가서 예수님을 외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뭐요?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좀 예수님 생각이 좀 담겨졌으면 좋겠어. 예수님 생각이 좀.
네. 네.
그래서 어느 나라를 보면 이은미 선교사님 좀 눈물이 나야지. 여러분이 그 예수님 마음이 들어와야 돼요. 여러분이 예수님, 우리나라 탈북자들이 인신매매 당해가지고 중국에서 방랑하고 힘들게 삽니다. 여러분 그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울어야 돼요. 어떤 면에서 또 이 지금 또 이 노숙자들이 추위에 떨면서 죽어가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이분들을 또 바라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이 뭐예요? 예수님 생각을 가지는 거죠. 여러분의 선물이 뭡니까?
네.
예배가 선물이지만 여러분 예수님 마음 다하고 기도하세요.
네.
그게 선물이야. 예수님의 눈만 가지고 있어도, 예수님, 여러분이 예수님의 하트만 가지고 있어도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마음으로 사세요.
아멘.
성탄절에 뭐 해야 돼요? 여러분이 기도하세요.
아멘.
이 땅에 여러분 삼십 대 사 대 가잖아요. 그런데 열 살이 뭐예요? 여러분 열 살에 시집가면 얼마나 삶이 고단하겠어. 열 살에 가난한 나라에 태어났다고 열 살에 시집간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비참해. 그 우리 외할머니 시대 때 열세 살에 시집가고 우리 엄마 시대 때 열아홉 살에 시집갔는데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이 동시대에 이천이십 년대에 그런 나라가 그런 문화와 그런 민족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왜 그들에게도 배움을 주십시오.
아멘.
그들에게도 대학교를 세워주십시오. 그들에게도 학교를 세워. 그 사람들이 배웠다면 그, 그렇게 자식들을 열 살에 시집 보냈겠어요? 우리도 못 배웠을 때 그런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 사람들이 의식이 깨어나고 배우고 하나님 말씀에 들어가면요, 자기 애들이 가난하다고 해서요, 그렇게 시집 안 보내. 그런 인생 애들한테 살게 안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예요? 예수가 들어가고 복음이 들어가고 학교가 들어가기 위해서 여러분이 많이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열 살은 우리 조카, 막내 조카보다도 더 어린 나이인데 그 나이에 밑에 네 명의 동생들을